자, 그래서 이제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방금 여러분들한테 우리가 흔히 유아이가 좋다, 지유아이가 좋다 라고 얘기하는 그러한 이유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고, 그러한 내용을 여러분들은 어, 머릿속에 담아두고, 그래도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웠는데 유아이가 뭐니, 지유아이가 뭐니 이런 물어보면 대답은 할 줄 알아야죠. 그죠? 안 그렇습니까? 자, 그래서 한번 보죠. 인터페이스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얘는 추상 클래스예요, 어떻게 보면. 근데 얘는 추상 클래스 부류에 속하지만은 우리 지금까지 추상 클래스 오전에 배워서 숙제도 하고 이렇게 하셨듯이, 근데 거기에는 이 추상 클래스는 클래스이기 때문에 거기 안에 멤버 변수도 선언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생성자도 있고 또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죠? 그런데 이거는 인터페이스는 추상 클래스, 즉 미완성 설계도 보다 아예 얘는 그냥 추상 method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추상 method밖에. 그래서 다른 말로 인터페이스는 객체 사용 설명서다라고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이제 우리가 이걸 한번 볼까요? 자, 자바 docs에 들어가서요. 여러분들은 뭐 안 들어가시고 여기 보세요. 보면 자, 자바 lang 패키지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ng 패키지에 들어갔고 밑에 쭉 내려보면 뭐야? 자바 lang 했잖아. 어, 아직 로딩이 안 됐나? 어. 자, 여기 보니까 아, 자바 util에 들어갑시다. 자바 util이 낫겠다. 자, 자바 util의 패키지에 들어갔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인터페이스가 이렇게 있다. 그죠? 맞나요? 근데 이제 인터페이스에 보면 제가 리스트가 인터페이스라고 했어요. 그죠? 이걸 클릭을 해봅니다. 리스트. 그래서 인터페이스 리스트 element 타입으로 물론 받고요. 그런데 얘 method를 한번 볼게요. method를 보니까 add, add overloading 돼 있고 add all, add all, clear, contains, contains all 쭉 이렇게 to array, 뭐 splitter, 아, spl 뭐야 이거 모르겠고 이건 안 써봐서 모르겠고 sort, 그 size, set, 뭐 retain all, remove 이렇게 한 몇 개요? 한 스물, 한 서른 가지 정도 될 거예요. 이렇게 지금 다 있다. 그죠?
이게 마- 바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게 전부 다 추상 method거든요. 예? 추상 method인데 여러분들 vector 써봤잖아요. Vector에 add 있어요, 없어요? Clear 있어요, 없어요? 아, clear는 안 봤죠? Get 있어요, 없어요? 있죠? Isempty 있죠? 그리고 그때 제가 잠깐 보여드렸던 iterator 있죠? 그리고 remove 있다, 그죠? 그리고 remove all도 있고 뭐 사이즈 봤다, 그죠? 어. 이거는 전부 다 추상 method예요, 참고로. 그런데 위에 가봅니다. 위에 가보니까 인터페이스 E의 리스트 점 리스트 해서 E가 있어요. 그래서 요 밑에 보면 all known implementing classes 해서 알려진, 잘 알려진, 뭐 구현된 클래스들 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밑에 보면 우리가 볼 때 구현 클래스라고 칭을 합니다. 구현 클래스. 그래서 보세요. 여기에 보시면 linked list 있다, 그죠? 맞나요? 스택 있다, 그죠? 벡터 있다, 그죠? 그리고 array list 있다, 그죠? 한번 들어가 봅니다. Array list에 한번 클릭을 해 볼게요. 클릭을 해서 method에 가볼게요. 가보니까 똑같다, 그죠? Trim to size 빼고요. 다 똑같다, 그죠? 즉 아까 리스트라는 인터페이스, 이 인터페이스를 다 구현한 게, 추상 method를 다 구현한 놈이 누구다고? ArrayList라는 거야. 그래서 얘를 우리는 구현 객체, 구현 클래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아울러 아울러 우리가 잘 봤던 벡터 들어가 봅니다. 벡터 가보니까 method 가봅니다. 자, 다 있네요. 그죠? 맞나요? 리스트에 있는 것들은 다 있고 자기만의 method도 있긴 있지만 리스트에 있는 method가 여기에 다 있어요. Overriding이 다 돼 있어요. 좀 많죠, 이거는 자기 것까지 있으니까. 맞나요? 그리고 또 뭐 있었어요? Linked list 가봅니다. Method 다 있네요. 그죠? 맞나요? 얘는 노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add first, add last 이런 노드 연결하는 이런 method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리스트 인터페이스의 추상 method로 선언되어 있는 것들은 여기에 다 overriding을 다 쳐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애들을 리스트 계열이다라고 했던 이유가 리스트라는 표준을 만들어 놓고 그 method들을 다 overriding을 쳤기 때문에, 인터페이스에 있는 추상 method들을 다 overriding을 쳐놨기 때문에, 즉 다시 말해서 이 리스트 리스트라는 이놈이 왜 객체 사용 설명서인지 알겠죠? 모르겠나요? 리스트 인터페이스를 구현했다 라는 뜻은 리스트 인터페이스에 선언되어 있는 이 추상 method들을 다 구현했다라는 걸 의미하죠. 맞나요? 그러면 이것만 딱 봤으면, 이 인터페이스 리스트만 딱 보면 리스트 계열들은 이거 다 해놨을 거예요, 구현. 그죠? 그러면 아하, 이거 다 구현해놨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원하는 거 가져다가 쓰시면 되죠. 이게 객체 사용 설명서잖아요. 아닌가요? 좀 내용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약간 어 이거를 이해를 해야 되나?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 이게 조립 설명서예요. 예를 들어 덜 만들어졌어. 그래갖고 여러분들이 뭐 어떠한 뭐 조립품을 만들어, 로봇 이런 거. 그러면 거기에 보면 설명서 있죠? 그 설명서 보면서 여러분들 조립해가 만들어 나갈 수 있잖아. 그, 조, 그 설명서라고 보시면 된다고. 이게 이 객체를 사용하려면 이러한 method도 있고 이러한 method도 있고 이러한 method도 있네. 그럼 내가 여기서 이거를 어 가져다 쓰면 된다 이 말이에요. 다 구현을 해놨으니까. 아직까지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내가 리스트 인터페이스, 리스트 계열이다라고 하면 아, 리스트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놈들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아하, 이 추상 method들을 다 구현을 했겠거니. 그게 바로 구현 클래스입니다. 알겠죠? 일단 그렇게만 듣자고요. 알겠죠? 예. 그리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보신 대로 살펴보면 얘는 어 객체 사용 설명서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얘는 그랬죠. 추상 method로 다 구현되어 있다 보니까 얘는 기본 설계도, 즉 알맹이 없는 껍데기밖에 불과하죠. 왜? 추상 method들로만 쫙 구현이 되어 있으니까. 아, 쫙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으니까 멤버 자체가. 그죠?
그래서 그래서 추상 method와 여기서 말하는 상수가 있는데 이게 바로 static final입니다. 그래서 추상 method와 상수만을 멤버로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JDK 일 점 팔부터 정적 method, default method가 추가가 됐다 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여러분들 요거는 뒤에 나오니까요. 그때 가서 내가 설명을 드리고요. 오늘은 추상 method의 인터페이스라 그러면 무조건 추상 method에 포커스를 맞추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예. 그래서 상수는 본질이 아닌 부수적인 개념이긴 하나 상수를 선언은 할 수가 있습니다. 선언을 할 수 있으니까 얘는 당연히 인터페이스 명점 상수명으로 접근을 해야 되겠죠. 그죠? 맞나요? 그리고 얘는 추상 method로 default method, 정적 method 선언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건 다 필요 없고요. 뒤에 가서 그때가 같이 설명하면 되고요. 추상 method를 주로 선언을 하고 어 클래스에서 이거를 구현, 즉 overriding을 해서 재정의를 해서 이제 구현 클래스의 객체, 객체를 조립해서 그 객체를 우리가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울러 이 인터페이스는요, 생성자도 없고요. 그리고 instance 생성자가 없으니까 instance 자체도 생성이 안 되고요. 오로지 얘는 클래스 작성에 도움을 줄 목적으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자, 우리나라에 나라가 제시하는 공업 표준이 있죠. 맞나요? 우리나라가 제공해주는 공업 표준이 있단 말이죠. 또 회사 사규도 다 있을 거예요. 그죠? 그렇다면 그거를 우리가 다 완벽하게 똑같이 다 수용할 필요는 있나요? 그건 권고사항이죠. 다만 그 미리 정해진 규칙에 우리는 공업 표준을 받아들이고 그거를 우리 회사 내에 있는 공업에, 우리 회사 내에 있는 사규, 아니 사업 그 공업에 하는 그 루틴 그런 거에 따라서 우리가 약간씩 약간씩 수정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게 바로 우리 회사에 맞게끔, 환경에 맞게끔 우리가 다시 재정의를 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죠. 그죠? 단 표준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안 그런가요? 맞죠? 그래서 여기 보세요. 인터페이스를 하면 그런데 뭐 하면 뭐가 좋은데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추상 클래스 할 때 단점은 다 괜찮은데 걔는 테스트하기가 지랄 같았거든요. 그것도 그렇지만은 그리고 걔는 분업도 안 됐어요. 근데 이거는 보세요. 잘 들어야 됩니다. 헛짓거리 하지 말고 좀. 인터페이스는 누구누구와의 사이를 의미한다고 했죠. 그래서 아까 이게 만약에 리스트 인터페이스예요. 그럼 여기에는 add, add all 다 있죠. 그죠? 맞나요? 그러면 이게 array list가 될 수도 있고 또 뭐가 될 수도 있어요. 구현객체가 벡터도 될 수도 있고, 그죠? 그리고 linked list도 될 수도 있고, 그죠? 그럼 어떻게 돼야 돼? 개발하는 쪽에서, 즉 클래스를 만드는 사람 따로, 구현객체 구현객체를 만드는 사람 따로, 이 개발하는 사람 따로, 이렇게 우리가 분리가 가능하죠. 왜? 인터페이스에 이렇게 우리가 추상 method를 딱 선언해 놓으면 호출할 때 필요한 건 뭐? 호출할 때 필요한 건 뭐? 선언부잖아. 아닌가요? 그럼 여기에 인터페이스에는 선언부가 다 선언돼 있잖아. 추상 method이니까 구현부만 없을 뿐이지. 맞죠? 그러면 개발 코드에서는 이 인터페이스를 바라보고 어 내가 막 add method를 호출하고 싶어. 근데 내가 이 개발 코드에서 예를 들어서 array list를 내가 instance를 생성했어. 그러면 이 인터페이스를 바라보고 내가 method를 호출할 수 있지. add라는 method를. 그러면 이게 만약에 array list라면 array list의 method add가 호출될 것이며 내가 만약 여기에서 벡터를 생성을 했어. 그러면 이거 벡터라는 이놈의 add method를 이렇게 호출할 것이고 이놈은 linked list의 add라면 이걸 보고 같은 add인데 어떤 놈을 instance를 생성하느냐에 따라서 array list를 호출하든 벡터를 호출하든 linked list의 add를 호출하든 사용 내용이 달라지죠. 맞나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개발 코드하고 이거 객체를 만드는 애하고는 오로지 협업을 해서 요거 하나만 만들어 놓고 얘도 이것만 바라보고 객체를 만들고 얘도 이것만 바라보고 선언부만 바라보고 호출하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분업이 가능하죠. 클래스 만드는 놈 따로, 개발 코드 만드는 놈 따로. 이러면 시간이 훨씬 효율적으로 올라가죠. 아닌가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이해를 하기가 힘들 수 있으니 제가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테트리스라는 게임이 여기 있어요. 한번 보여드렸죠? 자, 테트리, 아, 이거 아니죠. 자, 테트리스라는 게임이 여기 있는데, 자, 여기에 블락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인터페이스 블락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보이죠? 여기 전부 다 이거 static final입니다. 참고로 static final이고요. 그리고 이거 전부 다 뭐예요? 무슨 method? 추상 method다, 그죠? 맞나요? 그래서 블락이라면, <laughs> 갑자기 허재가 생각이 나노. 블락이라면, 예? 블락이라면 이 method는 다 들고 있어야 된다는 뜻이죠. 왜? Bottom을 체크해야 되는 부분, left를 또 체크해야 되는 부분, right를 체크해야 되는 부분, 그리고 블락이라면 턴을 해야 된다라는 거. 맞나요? 이게 다 기본적으로 필요한 method들 아닙니까? 맞죠? 그리고 공통된 거는 인터페이스에 이렇게 추상 method로 다 정의하고, 자, I block. I block, implement에서 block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밑에 보면 바닥에 닿았는지 확인하는 거, 왼쪽 끝에 닿았는지, 오른쪽 끝에 닿았는지, 돌리기 좌표 구하는 거, 턴. 전부 다 overriding을 다 해놨죠. 그죠? 예? L 블락도 마찬가지죠. 다 똑같죠? 바닥에 닿았는지, 왼쪽 끝에 닿았는지, 오른쪽 끝에 닿았는지 다 필요하잖아. 그러면 이 인터페이스 하나 선언해 놓고 이 블락이 한두 개가 아니죠. 그죠? 이 블락을 이걸 바라보고 각 블락의 성격에 맞게끔 이거는 다 공통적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것만 바라보고 이거 만들고, 또 이 블락이 떴을 때 개발 코드에서 어플리케이션에서는 블락을 생성해서 얘를 보고 호출해서 가져다 쓰면 되겠네. 많이 어렵다, 그죠? 그죠? 예. 나도 알아. 많이 어렵다는 거. 근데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보세요. 아, 중간에 위치에 있고 이거는 물론 이 개발하는 놈, 이 개발하는 놈이 모여서 야, 인터페이스 이렇게 만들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니는 니대로, 나는 나대로, 또 다른 객체 만드는 놈은 각 객체 만드는 놈대로 이것만 딱 바라보고 우리 만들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분업이 가능한 거예요. 자, 일단 요까지 설명하고 하나 끊을게요.